오늘은 저희가 하이픽셀을 한번 해보도록 할 건데, 일단 말씀드리자면 저희가 굉장히 생뉴비라는 점 <laughs> 네, 양해해 주시고 일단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야, 너 브릿지 몇 초야?
나 브릿지 안 하는데.
아, 브릿지 안 해? 제가 그래도 브릿지는 좀 자신이 있거든요. 지금 보시면 최고 기록이 12.362초 정도인데, 잠시만. 그냥 합시다.
Double kill, triple kill, quadra kill, pentakill.
사실 저희가 이렇게 영상을 찍은 이유가 앞으로 하이픽셀 관련 컨텐츠를 진행을 할 텐데, 일단 저희가 얼마나 실력이 되나 이거를 측정하러 온 거기 때문에 너무 답답하지 않게 도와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